안녕하세요. 독한 녀석들입니다. 제가 읽은 책은 스콧 켈리 저자의 인듀어런스입니다. 이 책을 고른 이유는 평소 우주과학에 관심이 있었는데 그런 우주에서 일 년 동안 생활한 자신의 이야기를 쓴 스콧 켈리라는 저자가 눈에 띄어 선택했습니다. 제가 읽은 인듀어런스라는 책은 국제우주정거장에서 일 년여간 우주 체류 임무를 마치고 지구로 귀환한 우주인 스콧 켈리가 만년 열등생에서 우주인이 되기까지 그가 꿈을 향해 걸어온 길을 이야기하는 자전적 에세이입니다. 그는 고립된 폐쇄적 공간에 머물며 느낀 것들을 자세하게 썼습니다. 우주에서의 삶도 기쁨과 슬픔, 즐거움과 괴로움 같은 진솔한 감정들이 담겨 있기에 그런 의미에서 이 책은 오랜 고립이 인간들에게 미치는 심리적, 사회적 영향에 관한 의미 있는 기록이기도 합니다. 평범한 노동자 집안에서 태어나 자란 스콧 켈리는 대학 신입생 때 톰 울프가 쓴 영웅의 자질을 읽고 큰 감명을 받아 꿈을 꾸기 시작하지만 현실은 성적이 밑바닥이었고 우주인이 되기 위한 길 중 하나로 선택했던 학교로의 편입도 요원해 보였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한 걸음씩 나아간 스콧 켈리는 편입에 성공하고 해군에서 항해훈련을 받았고 전투기 조종사로 경력을 쌓고 러시아어를 공부하는 등 셀 수 없는 노력이 뒤따랐습니다. 열등생에서 우주인, 우주인이 되기까지 그가 꿈을 향해 걸어온 길을 보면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 하였습니다. 이천십오 년 삼월 카자흐스탄 바이코누르 우주기지에서 소유즈호를 타고 출발하면서부터 일 년 뒤 지구로 귀환하기까지 저자가 직접 보고 겪은 국제우주정거장과 우주공간에 대한 세세한 정보와 함께 우주인으로서 수행한 다양한 임무와 일상을 생생하게 기록하였습니다. 세계 각국이 참여하여 우주공간에 사람이 장기간 머물 수 있도록 만든 거대한 우주비행체인 국제우주정거장으로 파견된 우주인들의 하루 일과는 분초 단위로 진행됩니다. 기본적으로 무중력의 공간에서 생기는 신체의 변화를 관찰하고 기록하는데 저자의 경우는 특별히 지구에 있는 쌍둥이 형제와 비교 연구하기 위해 디엔에이를 분석하기도 하였습니다. 사실 이 임무에 지원한 목적이 장기간의 우주비행 후에 인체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알아보려는 것도 있었고 화성에 가는데 걸리는 시간보다 더 긴 시간인 일 년 동안 스콧 켈리가 우주에 있다 온 것도 인간의 화성여행 생존 가능성을 모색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이었습니다.
내부에서 이루어지는 실험뿐만 아니라 아주 드물게는 허블 망원경 같은 중요한 장비 수리를 하러 우주선 외부로 나가는 매우 위험한 우주유영이 이루어지기도 하며, 저자는 이처럼 한순간도 마음을 놓을 수 없는 우주의 긴박함을 보여줬습니다. 저자가 우주에서 생활하면서 찍, 직접 찍은 지구의 다양한 모습과 우주의 아름다운 풍경도 컬러 화보로 감상할 수 있어 생생함이 전해졌습니다. 미국의 우주인으로서 국제우주장에서 일 년 체류를 임무를 완수했고 연속 체류 기간으로는 미국인 최장 기록을 세웠습니다. 네 번의 우주비행을 했으며 국제우주정거장 원정대장을 세 차례나 맡았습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 지구로 돌아온 후로 전국으로 강연을 다니며 특별한 경험을 사람들과 나누고 있습니다. 전직 전투기 조종사이자 엔지니어, 미 해군 대령이었던 스콧 켈리는 현재 텍사스 휴스턴에 거주 중입니다. 이 밖에도 훈련 과정이나 우주정거장 생활 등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많이 담고 있었던 점이 좋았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